보고 싶어서 왔어요. 안녕! 오랜만이지, 그치? 점심을 못 드신 분을 위해서 제가 전매출을 해드리겠습니다. 수요일이니까 수제비 드세요. 수육 좋다. 점심 수제비, 저녁 수육 드세요. 무중력 아쿠아 털 슬리퍼 따뜻하겠다. 네. 아니야, 이 슬리퍼는 다음에 우리 같이 사요. 근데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점심시간이죠? 회사에서 위버를 본다고? 일하고 있는데 몰래 들키지 않게 잘 보세요. 들키시면 안 됩니다. 뭘 벌어 하세요, 뭘 벌어. 좀 더 추워지면은 붕어빵 사 먹으러 가요. 아, 제가 그 붕어빵 얘기했었잖아요. 붕세권이세요? 혹시? 붕어빵 어플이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당근마켓에 붕세권 지도가 있어요? 오! 대박. 붕어빵이라고 치면 나옵니다. 우와! 진짜 있어요. 진짜 있어요. 우리 플리 여러분들께서 사는 곳에 주위에 붕어빵 가게가 쫘르르르르 이렇게 나옵니다. 이거 한번 써가지고 제일 가까운 곳에 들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기 조심하세요. 제 찬바람을 살짝 맞았다고 약간 지금 간질간질해. 조심하셔야 돼요, 진짜. 이 간절기라고 그러죠. 환절기에 감기는 진짜 조심해야 되는 것 같아요. 감기 걸리기가 진짜 쉬워요. 약간 간질간질. 그래서 약간 발음도 안 돼요, 지금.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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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 흥, 흥. 콧소리가 나서 그런가. 그래서 오늘은 물을 좀 많이 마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따뜻한 물 많이 마실게요. 감기 걸리지 마. 걸리지 마. 따뜻하게 입으셔야 됩니다. 진짜. 가을이 없어졌어. 눈이 왔다고요? 대박. 이틀 전에 설악산이라는 곳에 첫눈이 왔대요. 제가 아직 못 봤기 때문에 첫눈은 내리지 않은 걸로. 우리 첫눈은 같이 봅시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사랑해요. 다음에 또 보자. 안녕.